상암블락스와 여의도 블락스, 오래 기다린 두 팀의 진검승부 스페셜 매치 대결을 지금 시작합니다.
드디어 한다.
드디어 시작하겠습니다.
드디어 네.
자, 상암블락스의 감독은 허재 감독이고요. 여의도 블락스의 감독은 어, 허웅입니다. 어, 허웅 감독은 선수로도 뛸 수 있습니다.
아니 근데 허웅 감독님이 뛰면은 뛰면 안 되죠.
안 돼, 안 돼.
허웅 감독이 뛰면은.
아, 그래, 저는 많이는 안 뛸 거예요.
그럼 뭐 그 그 뭐 얼마나 뛸 건지 그런 걸 얘기를 해줘야지.
십 초만 뛰어, 십 초만.
슛속이 없기.
그러면
삼 쿼, 이 쿼터만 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 쿼터만.
이 쿼터만.
예.
자, 오늘 저희도 저희도 오늘 비장해.
예. 아, 비장해. 아, 우리 그럼 허재 감독도 이 쿼터에는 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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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빠도 투입해도 되겠습니까?
더 좋아요, 저는 아버지가 뛰면. 저번에 같이 뛰어봤기 때문에 아버지가 뛰면 더 좋다고 생각해요.
자, 이제 이 쿼터가 시작이 되겠습니다. 자, 이 쿼터. 자, 허웅과 허재가 들어와 있습니다. 자, 아, 볼만한 또 부자 대결이에요. 자, 자, 허웅이 외곽으로 이휘재 열렸어요.
아, 좋아, 좋아. 야, 아, 거기 버려.
이휘재 석점. 아, 짧습니다. 방신봉 리바운드. 자, 허재가 볼 잡습니다. 허재.
그대로, 그대로 매치.
자, 허재. 자, 그렇죠. 이동국 석점 들어갑니다. 자, 허재. 자, 그렇죠. 이동국 석점 들어갑니다. 이동국 세레머니. 이동국 세레머니.
민호야, 이거 맞지?
이동국. 자, 이제 동점이에요. 자, 동점입니다.
자, 동점이야. 정신 차려야 돼.
야, 디펜스, 디펜스. 야, 디펜스. 디펜스. 형, 형. 야, 우리 우리 쪽으로 가, 우리 쪽으로 가, 우리 쪽으로.
자, 이휘재. 가로채기.
야, 우리 우리 쪽으로 가, 우리 쪽으로 가, 우리 쪽으로.
자, 이휘재. 아, 가로채기. 가로채기 김병현. 레이업슛 성공입니다.
아, 김병현.
김병현.
야, 야, 왔어, 왔어, 왔어.
김병현이 이런 스틸 잘해요.
네, 역전이에요. 십사 대 십이. 자, 허웅, 허웅 석점. 아, 노골. 리바운드, 리바운드. 터치아웃.
아, 아, 허웅이 급하니까 본인이 해결을 하려고 그러죠.
네. 아, 허웅 다급합니다. 아, 지금까지 활약은 허재가 더 좋아요.
그렇죠. 아.
허재가 좋습니다. 자, 가드 허재. 가드 허재. 자, 돌아 들어가랍니다. 자, 이동국. 이동국 스크린 이용해서 정면.
동구야.
예, 어디요?
자, 동구가 허재.
줘.
달래, 달래.
어디? 아, 피가 뺐죠.
자, 가운데 방신봉. 아, 가로채기. 허웅 볼 뺏을 했습니다. 어. 야.
동국이 수비 좋아. 동국이 수비 좋아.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괜찮으세요?
안 아파, 안 아파. 이겨내, 이겨내.
아, 자신감 넘치는 수비예요. 자, 조세호와 이지미재가 교체가 됩니다.
네.
내가 누구 맡을까요, 민호야? 병현이 형 아니면 허재 허재 감독님?
아, 맞출 수 있겠어요?
맡을게, 맡을게. 내가 이동국 형?
자, 조세호가 허재 수비합니다. 자, 조세호가 허재 수비합니다. 자, 농구 대통령을 조세호가 수비합니다. 자, 스크린 이용해서 자, 비하인드 백 패스. 김동현, 김동현. 아, 가로채기 조세호. 조세호, 아, 패스미스.
그렇지.
동국아!
자, 이동국. 자, 허재, 허재. 허재. 아, 밀었어요. 허재. 아, 밀었어요. 아, 이거 뭡니까?
야!
아.
야, 뭐야? 야, 뭐야? 뭐 하는 거야 지금?
뭐야 지금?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아, 그 정도는 아닌데, 그 정도 아닌데. 이게 그 정도였다고?
<laughs> 야, 이러면 안 되죠.
아, 아들이 좀 지나치지 않습니까?
이러면 안 되죠.
동방예의지국에서.
아, 그럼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네.
봐, 봐, 봐. 감독님! 야, 너 이 감독님! 호주에서 봐주십시오.
병현아, 아! 저 잘 추스려라. 어디가?
이런.
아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뛰어야 돼.
아, 이 쿼터 잘해야 돼, 이 쿼터.
자, 가로채기 김병현. 자, 바운드. 아, 거칩니다, 거칩니다. 조세호, 조세호.
아,
줄리엔강.
천천히.
자, 허웅. 조세호. 조세호. 아, 골밑 라이브. 조세호. 자, 외곽으로 민호.
졸라 졸라 돼!
자, 허웅의 석점 들어갑니다. 자, 허웅의 석점 들어갑니다. 놓쳤어요.
아, 네.
허웅을 놓쳤어요.
수비, 수비, 수비!
허웅 오늘 첫 득점.
아! 역전, 역전, 역전.
자, 역전됐습니다.
급하니까 본인이 공격 계속하죠.
십오 대 십사, 십오 대 십사.
네.
자, 허웅과 허재는 이 쿼터만 뛸 수 있어요. 자, 허재.
아, bye, bye, bye.
자, 안쪽으로. 자, 바운스 패스 허재, 골밑 방신봉, 방신봉 어디로?
아이구야, 아이구야.
자, 살렸어요, 살렸어요. 자, 외곽으로. 자, 시간 없습니다. 시간 없어요. 삼, 이, 이동국, 노골. 아, 백보드 맞았습니다. 자, 이십사 초 공격 제한 시간을 넘겼습니다.
제발. 탈! 탈!
아, 이거 뭐죠? 아, 이거 타임 부를 시간이 아닌데.
야.
들어와, 들어와.
삼 분밖에 안 뛰었, 삼 분밖에 안 뛰었는데.
야, 전후반에 한 번밖에 쓸 수 없는 작전 타임을 자기 쉬겠다고.
그 작전 타임을 본인의 숨 돌리는 시간으로.
아하, 허재.
네.
자, 허재 감독이 쉬러 들어갔습니다.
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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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어, 이거. 죽을 것 같으니까 형이 타임 부르고. 아, 야, 씨. 아, 지금 좋아. 지금 일 점 차야, 지금. 괜찮아, 괜찮아.
공격이 너무 세다 저기.
근데 허웅이가 쏘더라고, 삼 점을.
아, 그건 반칙이지.
음.
허웅이 삼 점 쏘니까 형도 한번 쏴야 돼요. 형 쏴. 뭐 밑. 아니, 근데 타임 했으면 뭔가 작전, 지, 작전 지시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누가? 형 쉬려고 한 거야?
아, 네가 네가 했어.
야, 야, 내가 하라고.
형님, 너 빨리 요번에 네가 해.
아니, 아니 작전 지시해놓고 이렇게 쉬고 있어. 아무튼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고.
어, 나이스 쓰리.
상대가 이제 지역방어를 쓰니까 제가 지금 다 좁혀 있어서 할 수 있는 슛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슛 찬스가 나면 그냥 자신 있게 던지면 돼요. 안 들어가도.
네.
수비하면 되는 거니까.
허웅이 자꾸 그 민호하고 둘이 약, 외곽에서 이렇게 쏘니까 이걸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우리가?
스스로 맞지, 맞지 말고 뚫리나 있어도 나가야지.
어. 어, 조금 앞으로.
아, 민호랑 형 이렇게 가지, 이렇게 이렇게 중앙선에 있으니까 이렇게.
어. 민호랑 웅이는 왜냐면 중거리가 좋으니까.
그래도 잘하고 있어요. 일 점 차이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감독이 <laughs> 한마디 하고 간다, 한마디 하고.
파이팅!
자기 쉬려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감독님 하나만 해, 좀 하나만 해주세요, 좀. 감독님, 예? 감독님 그냥 림 보고 정확하게 쏘면 돼요.
어. 네. 림 보고 정확히. 어.
화이팅!
자, 계속되는 이 쿼터입니다. 자, 조세호가 끌고 나옵니다. 여의도 불낙스 조세호. 자, 조세호가 생각외로 잘해요. 자, 파고듭니다.
네.
외곽으로. 허웅. 자, 젖히고. 자, 스텝. 줄리엔 강, 줄리엔 강 들어갑니다.
아,
줄리엔 강, 줄리엔 강 이 쿼터 첫 득점.
자, 맨투맨, 맨투맨, 맨투맨!
줄리엔 강이 밀리지가 않네요.
네.
네.
자, 줄리엔 강은 오늘 여섯 점 득점. 자, 이동국. 이동국.
야, 야, 보고 와!
자, 아, 바퀴 걸렸죠.
파울입니다, 파울.
자, 허웅 반칙.
왜 버려요?
네, 허.
아, 허웅이 억울하다. 자, 팀 파울이어서 자유투입니다. 자, 이동국 자유투. 자, 방신봉이 나가고 윤경신이 들어옵니다.
아, 윤경신. 네.
형, 저, 저, 형, 형.
자, 이동국. 자, 이동국 자유투 일 구 들어갑니다.
아, 네.
동점! 아니다.
아, 좋아, 좋아, 좋아.
거의 동점.
자, 두 번째 자유투 들어갑니다.
어, 이동국.
이동국. 아, 시투 경험이 도움이 되는데요.
아, 그렇죠. 네.
자, 한 점 차. 한 점 차. 자, 조세호. 조세호 파고듭니다.
오!
자, 조세호. 조세호 파고듭니다. 뒤로 비하인드 백 패스. 라이머. 아, 파울입니다. 윤경신.
Good shot!
아, 지금 조세호 패스. 야, 조세호 패스 좋았어요.
아, 예, 멋진 모습입니다. 아, 계속 본인 좀 뛰어달라고.
괜찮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다.
어, 세호 날렵한데?
아유, 부끄럽어.
이거 조패스 맞네.
어, 아니 잘하네.
어, 저 위험한 거 인정이야.
어, 세호 좋아.
자, 라이머 오늘 무득점이거든요. 라이머 일 구 안 들어갑니다.
아, 오케이, good shot. 어, good, good.
아, 집에서 지금 안현모 씨가 보고 있는데 네. 집에서 아내가 보고 있거든요. 두 번째 자유투 두 번째 들어갑니다. 두 번째 들어갔습니다.
준비.
자, 라이머 첫 득점.
동국이, 동국이. 해.
맨투맨.
자, 라이머 첫 득점.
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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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치. 야, 너 왜 이래?
자, 김병현. 자, 조세호가 수비합니다. 자, 윤경신.
경신아.
자, 윤경신 멀리 나와 있어요. 자, 허재를 임, 아, 민호가 아태 가로채기, 가로채기, 허웅, 허웅 득점입니다. 허웅, 허웅 득점입니다. 자, 허웅 득점.
밀었는데 밀리지도 않아. 아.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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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자, 지금 최민호 선수가 허재 선수를 밀착 마크. 김병현, 조세호 파울.
아, 조세호 파울.
어? 끌었는데.
민호 교체 안 해?
예.
왜?
민호니까요.
야, 얘 나 너무 따라다녀.
야, 저 허재형이 지금 민호한테 너무 또 묶였어 지금.
아, 제, 제 붙어 있으니까요.
야, 허재형 뺄까 그냥?
그래, 빼자.
그럴까?
줄리엔강.
천천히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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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자, 가로채기.
들어가, 들어가!
조세호. 자, 조세호 뒤로 가로채기. 아, 아, 윤경신이었는데요.
민호, 민호, 천천히, 천천히.
자, 허웅. 아, 허재가 마크합니다. 허재 수비.
자, 내가 더. 야, 내가 더.
자, 최민호의 석점. 아, 들어갑니다. 자, 최민호의 석점. 아, 들어갑니다. 최민호. 자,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야, 올라, 올라, 여기.
삼십 초.
병현이.
자, 이 쿼터 삼십 초.
병현한테 one shot, one shot.
자, 가로채기, 가로채기, 김병현, 김병현. 자, 김병현. 아, 이거 뭐죠? 아.
어딜 들어가라고?
패스미스, 결정적인 패스미스. 골밑 허웅 득점합니다. 골밑 허웅 득점합니다. 아, 이거 너무 아깝네요. 너무 아깝네요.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깔끔하다, 깔끔하다.
칠 초, 칠 초.
칠 초 남았다.
칠 초! 칠 초야, 칠 초.
자, 이제 육 초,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아, 들어갑니다. 사 초, 삼 초, 이 초. 아, 들어갑니다. 석점호.
Yes, yes, 예! 야, 야, 야.
뭐야요?
아, 정말.
아,
아, 마지막에 석점 터지는 허웅.
됐어, 됐어.
허웅 선수한테 이 쿼터에만 열 점.
예.
삼 점 두 개에 이 점 두 개.
그렇습니다. 아, 우리가 다섯 점까지 따라갈 수 있었는데.
그렇죠. 허재 감독은 득점이 없고.
예.
예, 허웅 선수한테만 열 점을.
결과적으로 이십팔 대 십칠.
네.
열한 점 차이로 여의도 블락스가 앞선 가운데 전반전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유로 스텝은 이 속공 상황에서나 수비자가 떨어져 있을 경우에 상대방한테 치고 들어가서 스텝을 이용해서 이제 수비자를 제껴서 넣는 슛이거든요. 지그재그로 스텝을 밟아야 되는데 연기가 굉장히 중요해요. 제가 만약에 이쪽으로 속일 것이면은 진짜 일로 가는 척을 해왔다가 왔다 이제 랩을 쏴야 돼가지고. 네. 그래서
자, 스텝 잘 보세요. 유로 스텝입니다.
오!
오!
아, 깔끔하다.
오! 오!
아, 깔끔하다.
이거는 키 큰 선수보다는 일 번, 이 번이 많이 해야 되는 스텝이에요.
아.
신장이 이제 큰 선수가 디펜스를 하고 있을 때 이거 속이는 동작이니까.
음. 천천히 보여드릴까요?
예, 제발 천천히, 제발.
이 정도, 이 정도 거리에서 치면은 짠,
짠, 짠, 짠,
짠, 짠. 아, 아,
짠, 짠, 짠. 짠, 짠, 짠.
이거네, 쉽네.
아, 잡고 이거네.
미드아웃은 어떻게 하는 겁니까? 미드아웃.
미드아웃은 이제 공을 잡기 위해서 하는 행동이에요. 잡기 위해서 하는 움직임인데
수비자가 이제 붙었을 때 이제
네.
이렇게 저희 팀이 공을 갖고 있으면요.
자, 미드아웃 포즈. 미드아웃 하라 그럴 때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 사람이 이렇게 계속 수비를 하면 이렇게 공을 못 잡잖아요. 그러니까 미드아웃은 이 사람을 붙이고 나와서 잡는 거예요. 이렇게.
아, 이게 중요하네.
이게 미드아웃이야, 이게.
우리 이거 배워야 되는데.
알았죠?
이거, 이걸 몰랐어요. 우리 이거 배워야 되는데.
이거를 진작 했으면 눈탱이가 밤탱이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미드아웃이야.
아, 날 봐.
이게 미드아웃이야, 이게. 알았죠?
그러니까 미드아웃을 뭔지 몰랐잖아요, 미드아웃이.
우리 선수들이 하는 거를 한번 보여줘봐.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를.
아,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일단. 보면 그냥 이렇게 나오면.
아, 그렇지.
이렇게 나오면.
아, 그렇지.
아, 수비가 따라오니까.
아니, 잠깐만. 우리가 표정도 그렇게 해? 표정도 그랬다고?
노, 농구는 연기예요.
여기야, 농구 미어캣인데?
농구는 연기.
야, 우리가 저렇게 하지는 않는데.
저렇게 해요.
자, 저렇게 해요?
저렇게 해요.
저 정도인가?
제가 여기서 공을 잡기 위해서는 공격수 이렇게 가는 거죠. 갔다가 발을 넣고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갔다가 발을 넣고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볼을 잡으면 나오면 이렇게 파는 거예요.
아, 이래야 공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이거야, 이거.
이게 미드아웃이야, 이게 미드아웃.
어? 이게 아니라고, 이게.
아, 왜 안 알려주셨어요?
아, 이거라고 몇 번 얘기하니, 내가.
이거 안 알려준 게 아니고 어, 설명을 많이 했는데 우리가 without이 뭔지 몰랐던 거예요.
아니 이걸 말로만 하니까 우리가 모르죠.
처음 봐, 처음 봐.
코칭 스태프 보여주질 않으니까.
그러니까 거라고 생각하셨는데.
보니까 알겠네.
근데 이게 계속 하다 보면은 이제 수비자가 엄청 힘도 세고 저보다 피지컬도 크고 발도 빠르고 공을 잘 못 잡겠어요. 그러면 이 수비자 하면은 그렇게 팔 끼워서 이렇게 하면 그 파울이에요, 이러면.
야,
디펜스 파울.
아, 그거 좋아, 그거 좋아요, 그거 좋아.
어, 뭐라고 이런 거 다시 다시 다시.
파울 유발하는 거라.
좋은 걸 가르쳐줘. 그런 거 가르쳐주지 말고.
이거는 스킬이에요, 스킬. 스킬. 네, 파울 유발이에요.
파울 유발.
아, 다시 수비가 파울이라고.
네, 수비가 파울이에요.
그래 그래. 나 이런 지저분한 거 되게 좋아해.
좋아해. 지저분한 거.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이 사람이 계속 오면은 이렇게 하면 이거 파울 뛰고 아, 아, 이렇게 파울.
또 이쪽이 파울이에요?
네, 이게 파울이에요.
오! 그럼 수비가 파울이야.
이런 거 제일 좋아.
우리 맨날 이거 한다 이제.
아, 농구는 농구는 뭐다? 연기다.
연기다. 동현이 잘하는 거야. 동현이 잘하는 거.
내 스타일.
동현이 잘하는 거야.
내 스타일. 개인 교습 좀 시켜줘. 좋아.
아, 얘 큰일 났네요, 형. 얘, 얘 안, 얘, 얘, 이거 어떻게 하지, 얘?
야, 누가 헐리우드 액션을 가르치라고 그랬어.
이것도 농구의 기술이에요, 기술.
좋다, 좋다. 예. 이거 저 현역 때 아, 아버님도 많이 하셨던 것 같은데.
아, 난 정상적인 플레이를 했죠. 저는 아주 에프엠대로 했어요.
에프엠대로 했어요.